이재훈 탁구클럽 조우영.
자, 단체전 1회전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선 1회전입니다. 여기 정재혁 선수와 게임을 치게 됐고요. 정재혁 선수한테 그 전에 한번 부평구 대회에서 만나서 단식 경기에서 진 적이 있는데 오늘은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이재훈 탁구클럽 조우영님.
자, 네트를 살짝 스치면서 득점했고 2세트 승리했습니다. 2세트 시작합니다.
김상우, 임일태, 정우빈님 본부석으로 오세요.
자, 이번 세트 이기긴 했는데 네트가 한 4개 나와서 득점한 것 같은데 너무너무 죄송합니다. 이날 네트 귀신이 붙었나, 치면 네트로 들어가네. 이거 너무 죄송합니다.
나이스.
영준아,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갔다.
힘 빼고.
힘 빼고 툭.
나이스. 나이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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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제대로 꽂혔다, 제대로 꽂혔어.
나이스.
잘 안 되더라고.
아. 나이스.
그래, 좀 죽여서 강타 말고 그냥 툭툭 쳐, 그냥 툭툭 쳐.
아, 힘들어.
자, 뜬볼 드라이브 실수하면서 3세트 패배합니다.
서승철님
그래서 세트 스코어 2대 1입니다. 잠시 쉬었던 네트신이 돌아왔습니다.
영마루 탁구클럽 서정훈, 최민주, 송명규님.
본부석으로 오세요. 남자 단식 7부 개인 준우승 서승철님 본부석으로 오세요.
남자 단체 2그룹 최민규님 본부석에 오세요.
일단 쇼트를 갔더라도 무조건 거는 수밖에 없어.
이재훈 탁구클럽 조우영, 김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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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하나, 하나, 하나.
오늘도 핑퐁 허부연, 신성태, 김영배님 18, 19탁 출전하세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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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바로, 바로 그러다. 자.
오늘도 핑퐁 이 허부연, 신성태, 김영배님 18, 19탁 출전하세요.
좋아, 좋아, 좋아. 바로 가. 자. 자, 살아나야 돼, 살아나야 돼.
자, 송미동 탁구클럽 한지호님 시합 4강전 가능하신가요?
자, 벤치 듣고 계속 공격하면서 득점하면서 승리합니다. 단체전 1경기 통과하면서 2경기를 향합니다. 를 다해주신 정지웅님께 감사 인사드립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